자, 이번 시간에는 2018년도 3회차부터 기계설계산업기사 실기시험 변경 내용이 있거든요. 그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기계설계산업기사에만 해당하는 거예요. 일반 기계나 건설기계 요건 해당이 없고요. 전산응용기계제도기능사 보시는 분들한테도 아직까지는 해당이 없습니다. 2018년 기사 3회차 실기시험부터 적용되는 기계설계산업기사 내용에만 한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기계나 건설기계 혹은 전산응용기계제도기능사 하시는 분들은 아직까지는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2018년 이내에서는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기계설계산업기사 시험 보시는 분들은 2018년부터 2018년 기사 3회차부터 이 내용을 신경을 쓰셔야 돼요. 자, 신경 쓰셔야 되는 내용, 주요 작업 내용이 뭐냐? 설계 변경 작업이 있어요. 설계 변경 작업. 자, 조립도 형식의 문제 도면을 보고 주어진 설계 변경 조건에 따라 설계 변경 작업을 실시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오리엔테이션 강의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문제 도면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문제 도면이 나오면요. 이거 다 어떻게 작업을 했었죠? 대부분 다 자로 돼서 측정을 하면 자로 돼서 측정한 대로 도면을 만들어냈으면 되는 거였어요. 근데 기계설계 산업기사에 한해서는 특정 치수나 아니면 규격집 치수를 준 대로 이 치수를 자로 돼서 나온 치수로 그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시험 문제에서 주어진 규격 치수대로 바꿔가지고 작업을 해라 라고 변경이 된다. 이 뜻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주요로 설계 변경 조건을 주는 내용들의 예시를 보면요. 베어링 사양을 XX에서 YY로 변경하시오. 도면에서 A부 치수, 특정 부분을 지정해 주는 거예요. 뭐 어느 부분을 지정해 놓고 이 부분을 A라고 한 다음에 A부 치수를 XX에서 YY로 변경하시오. 기어의 잇수를 XX에서 YY로 변경하세요. 다음 A번 부품의 볼트 조립부 결합 개소를 X계에서 Y계로 변경하시오. 요런 식으로 설계를 변경하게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게 기계설계산업기사 2018년 기사 3회차부터 적용된다는 주요 변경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설계 변경 작업이 이루어지면 여러분들은 시험 보기가 좀 어려워지느냐? 뭐 꼭 그렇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 이유는 뭐냐 하면요. 작업 시간에서 30분이란 시간, 무려 30분이에요. 이건 무려 30분이란 시간이 여러분들한테 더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실기시험이 변경됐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피해를 보는 것이 아니고요. 수혜를 보는 경우가 더 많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부분입니다.
자, 계속해서 볼게요. 설계 변경 대상 부품. 여기까지가 이제 설계 변경 내용이고요. 크게 보면 여기까지 1, 2, 3번 항. 1번 조립도 형식의 문제 도면을 보고 요렇게 변경하세요 하는 내용. 그 다음에 설계 변경 대상 부품이 변경될 경우 관련되는 다른 부품 역시 설계 조건에 맞도록 설계 변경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당연한 거죠. 예, 부품 사이즈가 변했으면 대상물의 사이즈도 변경이 돼야 되는 거예요. 당연한 얘기고요. 설계 변경 요구 조건과 관계되는 항목만 설계 변경을 실시를 하고요. 지시하지 않은 것들은 설계 변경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런 내용이죠. 설계 변경하라고 한 것만 변경시켜주면 되고요. 언급하지 않은 것은 설계 변경을 하면 안 돼요. 하라고 한 것만 하시면 된다, 이 뜻입니다. 자, 이 부분은 부품도 모델링도 작업, 2D, 3D 도면, 답안 도면을 작성해서 이제 출력해서 제출하게 되죠. 제출하게 되는데 부품도 모델링도 작업하실 때 이 내용은 기존 작업과 동일합니다. 2D 답안 도면 그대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작성했던 그 양식과 똑같이 작성을 하시면 되고 3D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작업 방식과 똑같은 방식으로 해주시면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설계 변경 사항을 반영한 후 2D 부품도라는 거는 부품 사이즈가 바뀌었으니까 바뀐 사이즈대로 2D 답안 작성해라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요 이후의 내용은 여러분들이 신경 쓰실 부분이 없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설계 변경 작업 내용, 변경사항 요 내용을 좀 이해하기 쉽게 그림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와 주는데요. 자, 1번 내용이 뭐였어요? 베어링 사양 변경이죠. 베어링 어디에요? 요게 베어링이죠. 그 다음에 중심선 이후로 요 부분은 지금 그림이 외장 부분으로 덮여져 있는 그런 상태죠. 요거는 결국은 단면을 요만큼만 쳐서 보여준 거예요. 요 부분은 기계 부품의 외장 부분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요렇게 생긴 부품이 뭐예요? 베어링이죠? 예, 요런 거는 구분하실 줄 아셔야 되겠죠. 요거는 오일실이고. 자, 이런 식으로 베어링 번호가 주어져요. 앞에 있는 숫자는 뭐예요? 개수죠? 베어링 개수예요. 베어링 두 개 있죠? 한 개, 두 개 있어요. 그래서 두 개가 베어링이 끼워졌다는 내용이고요. 6005번 베어링이 끼워져 있다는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기계설계산업기사 시험을 볼 때는요. 이거 뭐예요? 번호 주면 번호 찾아서 규격집 찾아서 적용을 했었죠? 예, 규격집 찾아서 적용을 했으면 됐는데 시험 보다 보면 어떻게 해요? 바쁘죠? 예, 바빠요. 그리고 시간도 없어요. 편법적으로 뭐를 합니까? 그냥 자로 돼서 쓰는 거예요. 그냥 자로 돼서 써.
6005면 규격집을 찾아서 외경이 얼마인지 내경이 얼마인지 폭이 얼마인지 찾아서 써야 되는데 자를 대서 측정을 해도 규격집에서 찾은 값이랑 똑같았다 이 말이에요. 얼마나 간단해요, 그죠? 이 규격집 찾으려면 귀찮고 시간이 많이 드는데 자로 대서 측정을 하니까 아주 간단히 그냥 딱 1대1로 나와주는 거예요. 6005를 규격집을 안 찾았는데도 자를 대니까 외경이 47파이, 내경이 25파이 이런 식으로 딱 나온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었어요. 물론 이거는 그런 작업을 못하게 단면을 이렇게 쳐줬죠. 예, 이 부분은 안 쳐줘서 불행하게도 이런 문제가 나오면 규격집을 찾아서 6005 사이즈를 측정을 해야 됐지만 전체가 딱 이 반단면 된 상태에서는 그냥 자로 대서 측정을 해서 그리면 됐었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근데 이제 앞으로는 기계설계산업기사 시험 볼 때는 그게 안 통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베어링 번호를 바꾸겠다는 얘기예요. 앞에 개수는 뭐 변할 리가 없겠죠? 예, 변할 수가 없을 것 같고 요것을 6007로 바꿔서 설계하시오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규격집을 그럼 찾아보러 가야 되겠죠? 규격집 보시면 6005를 보시면요, 안쪽에 요 small d로 표현된 여기 사이즈가 25파이죠? 그 다음에 외경 요 부분은 47파이였어요. 요게 예전 문제대로 한다 그러면 자로 대서 측정하면 거의 요거랑 비슷하게 나왔었는데 지금은 6007로 바꿔라 라고 문제에서 지문으로 이렇게 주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관련된 치수가 변경이 되는 거죠. 안쪽에 들어가는 작은 지름, 안쪽 내경이 35파이로 커지는 거고요. 외경 같은 경우에는 62파이로 사이즈가 변경이 되는 거예요. 이 변경된 사이즈로 여러분들은 2D, 3D 작업을 하셔야 된다 이겁니다. 뭐 베어링을 직접 그릴 일은 없죠. 베어링을 직접 그릴 일은 없는데 뭐가 따라옵니까? 관련되는 요 하우징이면 하우징의 요 홈, 베어링이 들어가는 홈 사이즈가 일단 변경이 되겠죠. 여기 이 홈의 사이즈가 변경이 돼요. 그 다음에 폭이 변경될 거 아닙니까? 폭이 변경되면 마찬가지로 커버가 들어가야 되는 폭이 변경될 수도 있고 이 들어가야 되는 본체의 홈이 변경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죠? 이런 부분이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을 해서 주어진 베어링의 사이즈대로 고치셔야 돼요. 고쳐서 설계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베어링이 하나 바뀌면 뭐가 다 바뀌어요? 본체의 이 속에 들어가는 홈 사이즈가 바뀐다 그랬고 축의 내경도 바뀌겠죠? 예, 축의 보통은 베어링이랑 꽉 물리기 때문에 요 물리는 축의 사이즈도 바뀌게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관련되는 치수가 전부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 내용이죠. 자, 그래서 베어링 사양이 바뀌면 여기에 관련되는 다른 부품 역시 조건에 맞도록 설계 변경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죠? 베어링이 바뀌면 거기에 관련된 부품들의 형상도 다 바뀌게 된다. 그걸 고려해서 틀리지 않도록 작업을 하시라. 이런 말씀입니다. 자, A부 치수를, 두 번째 내용은 이제 A부 치수를 바꾸라, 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도면에서 A부 치수 X에서 Y로 변경하시오. 이거는 도면에서 찍어주는 내용, 어느 부분의 치수를 뭘로 바꾸세요? 라고 하면 그대로 바꿔서 설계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기어의 잇수를 변경한다, 뭐 이런 내용이 또 있었어요. 그죠? 앞에 잠깐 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기어의 잇수를 X에서 Y로 변경하시오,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spur gear죠? 자, 이렇게 생긴 거 spur gear예요. Spur gear인데 모듈 값이 주어지고 요 Z라고 돼 있는 게 잇수예요. 요 잇수를 변경하게 되면 저 기어 사이즈가 변경되는 거예요. 왜? 항상 요 외워두시라 그랬죠? 기어에 PCD라는 게 있어요. PCD라는 거는 여기 요 중심선, 기어의 여기 있는 요 중심선하고 여기 중심선까지 요 거리가 PCD예요. Spur gear에서 되게 중요한 요소죠. PCD의 공식은 모듈 곱하기 잇수예요. 그래서 PCD는 MZ, 요걸 항상 외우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자, 잇수가 변하면요. 그죠? 잇수가 줄어들면 spur gear의 이 원반 사이즈가 작아질 것이고요. 잇수가 늘어나면 spur gear의 원반 사이즈도 커지게 되겠죠. 예전에 시간 없으면 어떻게 그렸어요? 여기서 자를 댔죠? PCD를 자를 딱 대가지고 요대로 그냥 따다다닥 그려줬는데 이제 그게 안 통한다는 거예요. 요 Z수를 바꿔서 제시를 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문제에 요 잇수 값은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잇수 값은 주어져요. 잇수 값은 주어지는데 주어지는 요 잇수를 바꿔준다는 거죠. 얼마로 바꿔주면 바꿔주는 사이즈대로 spur gear를 그려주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A번 부품의 볼트 조립부 결합 개수를 X계에서 Y계로 변경하시오라는 내용이 있죠. 이건 뭐예요? 보통 이렇게 체결되어 있는 볼트 개수 제일 많은 게 뭐 3개, 4개, 6개 이렇게 많죠? 예, 요거를 뭐 4개로 체결되어 있는 것을 3개로 바꿔라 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5개로 바꿔라, 6개로 바꿔라, 이렇게 문제가 주어질 수가 있겠죠. 그럼 그대로 바꿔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3개로 바꾸라고 했어요. 3개로 바꾸라고 했으면 요렇게 위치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Y 형태로 위치가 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2D 작업을 할 때 2D에서 본체 정면도 그리실 때 이게 나와야 되나요? 이거 안 나오게 되죠? 안 보이는 거예요. 여기를 절단해서 여기를 단면에서 봤을 때 지금 원래 4개가 있었을 때는 나사가 있는 부분에 정 가운데를 자르기 때문에 이게 보여지게 되는데요.
나사의 위치가 이렇게 Y자로 3개로 바꿔, 4개로 돼 있는 걸 3개로 바꿔라 라고 하면 여기에서 반단면 했을 때 나사의 위치가 보여요? 안 보이죠? 예, 안 보이니까 도시할 필요가 없어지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반대로요. 3개로 있는 문제가 처음부터 3개로 나와 있었어요. 나와 있는데 4개로 고쳐라 라고 문제에서 주어질 수도 있죠. 예, 문제에서 그렇게 주어질 경우에는 자, 3개로 나와 있을 때는 여기 이렇게 그릴 필요가 없었죠. 문제에서도 표현이 안 돼 있었겠죠. 근데 2D 답안 작성할 때 나중에 4개로 고치게 되면 어떻게 돼요? 4개로 이렇게 작업을 하셔야 되죠. 파란색으로 보이는 대로 4개를 작업을 하시고 정면도에서 반단면 딱 했을 때도 이 탭 구멍이 보여야 된다. 이렇게 인지를 하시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별거 없죠? 여러분들이 30분 추가로 주어지는 거에 비하면 솔직히 설계 변경하는 게 크게 그렇게 불리하게 작용한다 이렇게는 볼 수가 없겠고요. 2018년 3회차 시험이 이제 지나봐야 알아요. 지나봐야 정확한 또 윤곽이 나올 건데요. 지나기 전까지는 요런 개념으로 우리가 이제 그 설계 변경이 좀 적용이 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하다가 시간이 없으면 자로 돼가지고 막 빨리빨리 그리던 것이 통했는데 앞으로는 기계설계 산업기사에서만큼은 이 방법이 통하지가 않으니까요. 주의를 하셔야 될 거예요. 관련 설계 사이즈나 주어진 대로 작업을 하지 못하셨을 경우에는요, 아마 오작 처리로 돼서 실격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보통은요, 문제지 지문에 하라고 주어진 내용을 이행을 하지 않으면요, 대부분 그건 오작 실격이 돼요. 빵점 처리가 돼요. 예, 감점 처리를 안 하고 빵점 처리가 되는 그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라서 여러분들 시험 문제지 받으면 문제지 지문에 설계하라고 그 주어진 내용들이 쭉 있죠. 그 내용을 아주 자세히 숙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거기서 하라고 하는 것을 안 하면 오작 처리로 빵점 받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 실격이죠. 빵점이면 오작 처리 실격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작업을 열심히 하시고도 실격 처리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문제지 지문에서 글씨로 정확하게 무슨 작업을 하세요 라고 나와준 것을 빼먹지 않도록 꼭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2018년 기계설계 산업기사에만 한정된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자로 대서 우리가 뭐 오리엔테이션 강의에서 들었듯이 자로 대서 측정을 해서 그리면 된다고 하는 내용들이 기계설계산업기사에서는 추가적으로 설계 변경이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자로 대서 측정하는 것이 아니다. 이것을 꼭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